인스탁스 스퀘어 SQ forty 즉석 카메라 세트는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특별하게 기록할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이 카메라는 뛰어난 화질과 함께 즉석에서 사진을 출력할 수 있는 매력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어 친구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즉시 나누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
Artlist dot i o.
스퀘어 필름 이십 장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순간을 담아낼 수 있으며 랜덤으로 발송되는 마카롱 이 단 앨범과 로고 파우치로 더욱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앨범은 사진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소중한 순간들을 예쁘게 전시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이죠. 가벼운 디자인과 세련된 컬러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여행이나 소풍에 함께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. 인스탁스 에스큐 사십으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